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전기전자공학부 수시 논술 전형으로 합격한 배정현입니다. 제가 논술에서 좋은 성과를 거둔 가장 큰 이유는 제 선택 과목을 제외한 확통, 기하까지 개념 공부를 빠짐없이 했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수리 논술의 경우 가장 중요한 것은 어찌됐든 최소한 출제된 모든 문제를 답까지 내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학생들은 시간이 부족해 본인이 선택한 과목 외의 준비는 거의 하지 못합니다. 출제진도 이를 아는지라 확통, 기하와 같은 문제들은 난이도를 높게 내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준비를 아예 하지 못해 뒷부분 문제들은 아예 백지로 내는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다른 과목들을 깊게는 아니더라도 공부해 가는 것만으로도 크게 앞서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바자관의 장점은 집단적 면학 분위기라고 생각합니다. 제 자리 주변에는 항상 쉬는 시간에도 일어나지 않고 공부하는 친구들 뿐이었어서 저 또한 쉬는 시간에도 자습 시간처럼 공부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 공부 환경을 쾌적하게 관리해 주셔서 공부에 더욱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전 파이널 기간에 진행했던 월간고사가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월간고사를 볼 때 책장도 가리고 자리 배치도 바꿔서 낯선 환경에서 긴장감을 가지고 실전 연습을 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 모의고사가 끝난 후에는 스스로를 돌아보는 총평노트를 적었었는데 총평노트 덕분에 평소 시험 습관이나 공부 습관 중에서 부족한 부분들을 되돌아볼 수 있게 됐습니다. 또 부족한 부분에 관해서는 담임 선생님과 상담을 할 수 있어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특히 학습 중 고민이 되는 부분이나 제 문제점들에 관해 객관적인 평을 들을 수 있어 좋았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학생들을 봐온 담임 선생님에게 현실적인 조언과 도움을 구하며 입시 관련해 궁금한 것들을 물어볼 수 있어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2026 수능 화이팅!